윤정수, 열두 살 연하 필테 강사 아내 최초 공개, 미모에 모두 감탄. 신발 벗고 돌싱포맨 개그맨 윤정수가 열두 살 연하의 미모를 자랑했다. 십일 오후 방송된 에스비에스 신발 벗고 돌싱포맨에는 김장훈, 윤정수, 에일리, 김지유가 등장해 돌싱포맨과 역대급 티키타카를 선보였다. 윤정수는 늦은 나이에 못 간다는 룰은 없다며 올해 안에 결혼식과 혼인신고를 모두 마칠 예정이라고 밝혔다. 특히 결혼 이야기를 먼저 꺼낸 사람이 예비 신부였다고 전하며 장가는 원래 갑작스럽게 가는 것이라는 말로 너스레를 떨었다. 윤정수의 마음을 사로잡은 예비 신부는 필라테스 강사로 두 사람은 십 년 전부터 알고 지낸 사이라고. 윤정수는 오빠 동생으로 지내다 팔 개월 전쯤 다시 연락이 닿았는데 오랜만에 봤는데도 여전히 예뻤다며 사랑이 시작된 계기를 설명했다. 윤정수는 예비 신부에 대해 눈이 크고 저한테는 너무 예쁘다고 자랑하며 애칭은 여봉이라고 밝혀 달달함을 자아냈다. 또한 예비 신부가 아침마다 건강식 샐러드를 챙겨준다고 말해 부러움을 샀다. 윤정수는 예비 신부의 사진을 공개했고 이를 본 김장훈은 내 스타일인데? 라고 말해 윤정수를 분노케 하는 모습으로 웃음을 자아냈다.